이거 뭐해 이거?
골프 쳐. 난 이제 스물한 살이 되니까 그 어른의 게임을 하는 거지. 잘 치는 여자야.
재밌어 보이는데 좀?
어, 이거 잘 치- 재밌어. 테니스도 있어 막. 이렇게.
진짜?
어.
어 진짜 재밌어.
너 이거 사.
나
이건 크로미 같다.
쿠팡 가볼게.
너 크로미 좋아하잖아. 그래서 이런 거야?
맞아, 그래서 이- 어, 오 맞아.
사족, 사족, 사족. 어, 리즈가 요즘 인터넷 쇼핑 하는데 우리한테 추천을 하거든요. 저번에는 핸드폰 필름이 좋아서 공부하기로 했어요, 우리.
맞아. 근데 그래서 나한테 사달래.
리즈가 약간
자기네 사면 될 것을.
헉! 나 이거 해줘.
진짜 이거? 나 품절이네. 나중에 품절 풀리면 사줄게.
오케이. 아, 어떡해. 나 일 등 못할 것 같아. 너랑 얘기해서 그래, 내가 봤을 때. 좋았어.
골프는 바람 보고 하는 거야, 레이야.
나 그런 거 몰라.
바람 지금 일로 불고 있잖아. 봐봐.
너 골프 쳐봤어?
안 좋았지? 오, 아, 바람 때문에.
그러네. <laughs> 내 스타일이야, 이 해산물.
헉, 나도 해산물 좋아해.
오이가 있어.
오이, 오이 나 좋아해.
어, 오이? 나 오이, 레이.
나 오이예요.
딸기, 딸기, 나 딸기. 너 특별하니까 줄게.
응, 예쁘게 하고 왔네?
아무래도 나니까. 맛있어, 이 딸기.
음.
맛있지? <laughs> 짱군줄? <laughs> 빨리 들어와. 리즈 이상하니까 봐주세요. 치고.
오이, 오이, 오이. 너무 귀여워.
나 새로 샀잖아.
어, 베디 같아.
옷 예쁘죠?
연습이거든. 여기는 연습이야.
겨울 옷을 장만했어요.
아, 리즈구나. <laughs> 다이브가 지금 보블에 그냥 안녕 다이브야 나 익명이야 했는데 리즈구나. <laughs> 그렇게 보내는 게 너무 너 같잖아.
아닌데.
와, 나, 내 말투랑 너랑 진짜 다르구나.
짧은 만남, 좋은 시간.
뭐야, 뭐야.
놀랐지? 괜찮았어?
많이 놀랐죠?
버블하다가 생각난다.
어.
작년에도 이 머리 했어. 포니테일에 리본.
가요대전? 그거 있었어?
크리스마스?
어. 어, 난 성장했어.
헐.
나 좀 많이 큰 것 같아. 일 년 사이에.
나는 한 번도 한 적 없는 머리야.
어, 근데 예뻐, 너 근데.
레이랑 같이 해- 받았거든요, 헤어 메이크업을. 그래서 옆에서 계속 레이야, 너 오늘 머리가 너무 작다. <laughs> 언니 오늘 너무 예뻐요.
예뻐. 머리 작아. 어, 예뻐.
어.
머리 작아. 예뻐.
서로 막.